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주전자재료 제가 가지고 왔고요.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투자 포인트 영상 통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대주전자재료가 여러분들 기대했던 만큼 좀 최근에 잘 안 갔죠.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좀 마음고생 좀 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 차트 먼저 좀 보면요. 지난 사월달, 그죠? 사월달하고 오월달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 사월, 오월인데 사월, 오월에 전반적으로 좀 지나서 보니까 조정이 좀 나왔어요. 아, 조정 나온 부분들이 기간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지금 두 달 정도 조정이 나왔고, 어, 주가도 보면은 십삼만 원 넘어가던 주가요. 그죠? 십삼만 원 넘어가던 주가가 두 달 동안 좀 빠져가지고 구만 원도 무너졌었습니다. 구만 원 밑으로 갔었어요. 그래서 지금 조금 반등 나와가지고 오늘 지금 현재가 구만 칠천 원권인데, 우리가 지금 놓고 보면 아무래도 대주전자재료가 음극재 쪽에서는 그래도 국내 최대 업체고 이름 있잖아요. 상대적으로 지금 전기차 쪽 종목들 잘 나가는 거에 비하면 좀 소외감 받았죠. 그래서 이 대주전자재료를 믿고 좀 투자한 주주 여러분들이 좀 최근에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으셨다. 심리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요. 여러분들 좀 아쉬웠던 마음은 누구보다도 제가 다 이해가 됩니다. 저도 이제 대주전자재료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오월달 초에 이 종목도 영상 통해서 좀 설명을 드렸었어요. 어, 그때 시간에서 막 움직일 때 제가 재료 찾아가지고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좀 조정 나오고 다시 좀 바닥 잡는 과정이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 아무래도 대주전자재료를 우리가 지금 투자하는 주주 여러분들 입장, 그리고 아직은 대주전자재료를 투자를 하지는 않았지만 앞으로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좀 지켜본다, 아, 내 관심주다, 이러신 분들 있을 수 있잖아요. 그분들께 모두 실질적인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대주전자재료가 지금 주요하게 인식되는 부분들이 음극재예요. 그죠 여러분들? 음극재 쪽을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아마 이 설명을 좀 드려보시면 여러분들이 요 종목을 투자하시는데 아마 전략 잡거나 심리적인 부분들을 컨트롤하는데도 도움 많이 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일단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알기 위해서 음극재 쪽을 한번 파봅시다. 그죠? 제가 뭐 어렵게 설명드릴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어차피 머릿속에 기억이 되시려면 저는 이제 개인적 생각이 그래요. 최대한 쉽게 누구나 좀 들었을 때 이해할 만하게끔 말씀을 드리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선 제일 좋다.
그래서 제가 최대한 쉽게 나름 풀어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가 여러분들 용어들이 전기차 시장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좀 다양해요. 많은데 그 용어들 일일이 우리가 뭐 다 공부해갖고 파면 좋겠지만 우리 시간도 없고 또 알기도 어렵잖아요, 자세하게. 근데 이제 포인트적인 중요 사항들만 알면 되니까 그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전기차가 지금 대세인 부분들은 뭐 모두 다, 다 아실 수밖에 없죠. 앞으로 전기차가 이제 많이 활성화될 거고 지금보다 길거리에 전기차가 많이 돌아다닐 수 있는 환경이 좀 조성이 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전기차 관련된 사업을 하는 회사들이 꽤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혹자들은 어떻게 얘기하냐면, 예전에 우리 반도체가, 반도체가 좋아지면서 우리나라 산업을 좀 이끌어가서 우리나라 대표 업종이 됐듯이, 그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렇게 됐듯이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제이의 반도체 부흥을 가져올 수 있는 섹터가 이 전기차 쪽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나라 여러 회사들이 관련된 기술력을 축적을 했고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계 시장에서 먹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제품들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전기차 관련주들이 상장된 우리나라 회사들이 시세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편하죠? 쉽죠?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가다 보면 여러 가지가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지금 대주전자 재료는 중심으로 좀 봐야 되는 게 여러분들 바로 음극재죠. 음극재에 대해서 뭐 미리 아시는 분 당연히 계실 수 있어요. 어, 음극재에 대한 부분도 공부하고 들어가신 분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기사나 뉴스 지나가면서 봐가지고 음극재라는 얘기는 들어봐서 알지만 정확하게 어떤 건지 잘 모르겠다 이러신 분들이 전 더 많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음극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부분들 중심으로 제가 간략하게 포인트만 잡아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음극재는요, 우리가 지금 나눠보면 어떤 게 있냐면, 자, 흑연이 있고요. 흑연은 다 아시죠? 그 다음에 자, 실리콘도 있습니다. 흑연하고 실리콘. 이 이후에 다시 더 좋은 쪽으로 있긴 있어요. 어, 다른 개념도 있는데 그건 아직 이제 기술 개발 단계니까 그거까지 지금 보는 건 큰 의미는 없어 보이고요. 일단 흑연하고 실리콘이 대표적인 거기 때문에 이거 두 개로 저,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일단은 흑연 같은 경우에는 천연 흑연이 있고요. 천연 흑연이 있는데, 천연 흑연은 우리가 어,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어, 값이 좀 싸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좀 많이 기존에부터 좀 사용을 했었던 부분들입니다. 어, 그래서 천연 흑연이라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그거보다 조금 가격은 나가지만 조금 더 비싸요. 비싸지만 어, 그 이후에 좀 장점이 그 더 많아가지고 어, 쓰는 부분들이 인조 흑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은 당연히 어떻게 되느냐, 어, 천연 흑연보다도 비싸고 인조 흑연보다도 비싸고 가격적으로 좀 더 비싸요. 비싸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들? 더 좋다는 얘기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더 좋다. 그래서 값은 천연에서 인조흑연, 실리콘을 거치면서 이렇게 갈수록 더 비쌉니다. 근데 우리 지금 대주전자재료 중심으로 보면 대주전자재료가 하는 사업은 이 가운데 어디예요, 여러분들? 이 가운데 대주전자재료가 막 여기 흑연 쪽 음극재 한다고 막 이렇게 이걸 중심으로 한다 그러시면 조금 아쉽죠. 일단 여기서 중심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자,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그럼 대주전자재료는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수혜 그런 기대감이 있는 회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더 다시 좀 적어 드려보면요. 자, 보세요. 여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천연 흑연, 그 다음에 인조 흑연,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 넘어가는 거잖아요. 우리 대주전자재료는 실리콘이 중심이라 보시면 돼요. 요걸 중심으로 보시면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기서 이렇게 진행이 될수록 가격이 더 비싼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비싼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싸면 여러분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거겠지만 성능이 좋겠죠. 성능이 좋겠지만 단점은 뭐예요? 여, 많이 여러 명에서 누구나 다 쓸 수는 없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지금 정도의 그 시장 점유율 보면요, 음극재 쪽에 여기 천연흑연, 인조흑연, 실리콘 쪽으로 보면 어, 시장 점유율이 가장 높은 게 어디냐면 아직 실리콘이 아니에요. 되게 작아요. 많지가 않아요. 시장 점유율을 대략 놓고 보면 인조흑연이 한 팔십삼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 그리고 실리콘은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시장 점유율 자체가 그래요. 그러면 지금 사용하는 음극재는 인조흑연이 가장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조흑연이 가장 많다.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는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 이런 예상치를 놓고 보면 지금 시장 점유율 대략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이게 이제 몇 년 후에 뭐 이천삼십 년 정도 되면요, 시장 점유율이 늘어나가지고 이 부분이 쭉 늘어나서 예상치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시장 점유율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치들이 좀 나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음극재 시장은 실리콘 음극재가 기술이 어떻다, 이렇다, 저렇다, 어느 회사가 잘 된다더라, 이런 얘기들이 좀 나올 가능성이 있으세요. 몇 년을 놓고 봤을 때. 이렇게 예상하는 이유는 뭐냐면, 가격이 지금 요 세 가지 중에 실리콘이 가장 비싼 측면이 있지만 그만큼 성능이 좀 좋은 거예요. 성능이 좋다. 그럼 지금 현황은 어떠냐면, 실리콘 음극재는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실리콘 음극재로 하는 기술을 가지기에는 좀 어려워요. 어, 그것까지는 아직 뭐 상용화 단계라고 좀 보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지금 어느 정도냐면 요 흑연이 있죠, 여러분들. 흑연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막 드리고 있지만 저 혼자서 속으로 좀 친절하긴 한 것 같다는 생각을 <laughs> 저 혼자 하면서 설명을 드립니다. 기존에 여러분 흑연에다가 여기다가 실리콘을 첨가를 하는 수준이에요. 첨가, 첨가. 그래서 백 퍼센트, 이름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백 퍼센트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음극재라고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흑연에다가 실리콘을 조금 넣어서 첨가한 수준인데, 실리콘을 넣은 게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 많지가 않고 요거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쯤만 넣, 어, 이거를 더 넣으면 좋은데요. 기술적으로 이 실리콘 넣는 비율이 지금 뭐 대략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인데 흑연에다가 이걸 더 늘려갖고 막 뭐 더 넣잖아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늘리면 성능은 좋아지는데 단점이 많아져서 이게 팽창이 많이 된대요. 그래서 사용할 수가 없는 수준이라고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행은 실리콘을 첨가하는 수준이고 그게 오 퍼센트 정도로 미비한데, 지금 업계에서 바라보는 부분들, 기술 개발을 하려고 하는 방향 자체는 실리콘을 넣는 비율을 높이면서 그 팽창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잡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 방향으로 걸로, 거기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부분들은 이런 느낌이다, 이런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구나 라고만 아셔도 이 사항을 모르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특히 뭐 심리적인 측면에서 어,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실리콘 음극재, 어, 오케이. 그리고 여러분 대주전자재료가 지금 어떤 게 있냐면요, 대주전자재료는 국내 최대 실리콘 음극재 업체라고 알려져 있죠. 어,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 근데 지금 생산량으로 보면 뭐 연산으로 하잖아요. 그럼 한 이천 톤 정도 돼요. 제가 알기로 어, 이천 톤 정도 되는데, 이 부분들을 지금 향후에 열 배 가까이 늘리려고 합니다. 계획으로는 증설을 많이 하는 거죠. 생산량을 증설을 많이 해서 뭐 두 배, 세 배가 아니고 어, 앞으로 이천삼십 년 정도 전후로 가면은 계획으로 그래요. 계획으로는 열 배 정도 현행보다 그렇게 늘리려고 하는 계획을 갖고 있고, 어, 지금도 이미 그 생산량이 국내 탑 수준이거든요. 어, 국내 탑 수준인데 앞으로 이 시장이 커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미리 어, 생산 capa를 늘려놓겠다, 이런 계획을 갖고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지금 생산에 대한 부분들은 어디냐면 여러분 시화하고 군산 있죠. 요 서해안 쪽, 이쪽 중심입니다. 이렇게 좀 진행하고 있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대주전자재료가 최근에 오월 달에도 제가 여러분들 영상 그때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두 번째 영상이긴 한데, 제가 이 실리콘 음극재 이슈가 나올 때 이 대주전자재료가 움직였었어요, 여러분들. 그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부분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제가 여기서 설명드렸다시피 지금 시장 점유율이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는 게 아니지만 이게 앞으로 가면 갈수록 쭉쭉쭉쭉 늘어나서 앞으로 좋아져야 되는 분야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오월 달에 나왔던 뉴스로는 테슬라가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도입 여부에 대한 부분들을 논의 중이다, 고민 중이다, 이런 거 알아보고 있다, 관심이 있다, 이런 류의 뉴스들이 나오면 대주전자재료가 반응이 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사업 내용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실리콘 음극재 쪽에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통해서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요. 실리콘 음극재 하면 바로 대주전자재료 대표적인 종목. 물론 이제 대주전자재료 말고도 다른 종목들도 있어요. 케이비지라든지, 제가 여기 보시면 <laughs> 케이비지를 어 제가 유튜브 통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수익이 잘 났었어요. 어 단기간에 뭐 두 배 정도 났습니다. 백 퍼센트 났는데, 이 종목도 요 실리콘 음극재 관련된 부분들로 그 기대감을 좀 오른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 말고도 뭐 에이치알에스도 있고 몇 종목이 좀 있습니다. 상장된 종목으로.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시총이라든지 그 생산 규모라든지 이런 부분을 놓고 보면 대표적인 종목은 대주전자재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대주전자재료가 그동안 이제 좀 시세가 좀 안 난 부분은 조금 아쉬워요. 저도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데, 우리가 이제 미래 예상치로 놓고 보면 밝다고 보는 게 전 맞다고 봅니다.
음. 다만 사월, 오월달 지나면서 좀 쉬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앞으로 좀 상승하기 위해서 조금 에너지를 좀 비축을 했다. 아마 요 정도 이해하시면 어떨까? 전 그렇게 좀 위안을 삼으시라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실리콘 음극재 부분들이 여러분들 앞으로 꾸준히 좀 지켜보시면 좋아져야 되는 부분들, 그리고 기술 개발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이걸 지속적으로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 기술 개발하는 방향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흑연에 지금 첨가되는 수준, 뭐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부분들을 이거를 지속적으로 좀 늘려보는 거죠. 함유량을 좀 늘려서 계속적으로 실리콘 비중을 좀 더 첨가해서 성능을 좋게 만드는 부분들로 잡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개-, 된다고 하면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부분들은 기대감과 실적에 대한 부분들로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려봐요. 그래서 제가 뭐 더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있긴 있습니다만, 그러면 영상이 너무 길고 또 복잡해지니까 일단 제가 오늘 영상 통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지금 여기 적혀있는 노란색 글씨들이 있죠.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는 부분들, 요 부분들을 어느 정도만 이해하셔도 오늘 영상 저는 성공하셨다고 봐요. 얻어가시는 게 분명히 있으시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꼭 기억을 하시고요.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부분도 저도 역시 여러분들 못지않게 관심 있게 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어, 시세에 대한 부분들, 흐름에 대한 부분들 체크하고 있는데 관심이 있어서요. 대주전자재료가 이제 유월, 칠월 올 하반기 이후에 어떤 흐름이 나오는지 저도 역시 지켜볼 거고, 제가 이제 예상하는 예상치도 있긴 있거든요. 그 부분이 좀 합리화돼서 정말 반영이 되는지 이 부분을 좀 지켜보려고 하고, 대주전자재료가 아무래도 이 실리콘 음극재에서는 대표적인 우리나라 종목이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대부분 다 커버리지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 대주전자재료 보통 지금 오늘 구만 칠천 원 정도쯤인데 어, 어느 정도 지금 목표치 증권사에서 나온 부분들을 놓고 보면요, 많이 본 목표가로는 제가 아는 거는 십오만 원 정도? 십오만 원도 목표가 나온 증권사가 있더라고요. 어, 작은 데는 뭐 십일만 원. 그래서 제가 알기로 증권사에서 지금 바라보는 목표가가 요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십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쯤, 뭐 십사만 원 정도 본 데도 있고요. 그래서 요 정도에서는 증권사에서 목표가로 보고 있다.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따지고 놓고 보면요, 연초 가격이 한 팔만 원 언저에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정도잖아요. 여기가 연초니까. 그럼 지금 당장은 물론 최근에 좀 쉬어서 좀 아쉽긴 하지만 연초로만 놓고 보잖아요. 연초에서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잖아요. 그러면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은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고 저는 봅니다. 해석을 해보면 여기하고 여기 보시면 그럼 저점, 저점을 일월달하고 삼월달, 이번 오월달 지나면서 어, 만들어가고 있다. 이런 부분 좀 말씀드리고, 그리고 대세인 전기차의 사업 내용이 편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해서 지금은 뭐 아직 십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이지만 유월, 칠월 지나면서 십만 원을 넘어서서 십만 원 안착되는 부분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고요. 그 이후에도 어, 음극재 실리콘에 대한 기대감이 나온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할 걸로 보여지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차트적으로 보면 여기 음봉이 하나 크게 떨어진 게 있죠. 이때가 제가 이제 그 실리콘 음극재 얘기가 좀 나왔을 때예요. 이때 제가 영상 처음 말씀드렸던 게 요 날이거든요.
요 날이었는데 이때 좀 이슈가 나왔습니다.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테슬라 이슈. 요, 요때가 그랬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테슬라 이슈가 있어서 올랐다가 좀 밀렸다가 다시 바닥 잡는 구간이라서 지금은 이미 단기적인 관점상으로는 바닥 다지기 정도. 그래서 요 정도 가격 전후로 해서 저는 유월 달에 다시 십만 원 넘어갈 가능성은 당연히 충분히 있다. 저는 이렇게 보는 관점이고, 그 사항은 제가 추가적으로 또 아마 영상 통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겁니다. 오늘 제가 전반적인 이제 음극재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있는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조금 음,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오월 달에 그 나왔던 부분들 있죠. 제가 기사를 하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시는 기사가 여러분들 오월 팔일 기사거든요. 오월 팔일 기사인데 대, 대주전자재료 테슬라 사육팔공 실리콘 음극재 적용 추진 소식에 실리콘 음극재 생산 부각, 요 제, 제목으로 좀 올라있죠. 그래서 제가 아까 요 앞에 설명드린 내용하고 부합되는, 연결되는 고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테슬라에서 아무래도 활용을 더 많이 하던지, 뭐 테슬라 아니더라도 다른 쪽으로도 다른 회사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쪽에 실리콘 음극재에 대한 도입 검토, 그다음에 도입 확대 뭐 이런 부분들로 나온다 그러면 대주전자 재료로서는 환영할 만한 일이, 환영할 만한 일이니까 이렇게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저는 사월, 오월 조정 겹치면서 이런 고생 너무 많이 하셨고, 제가 분석한 바로는 이미 어느 정도의 바닥을 좀 단단하게 다지는 모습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분석했을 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구만 원 정도 전후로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이 있고, 이번 이제 유월달, 유월달에는 십만 원의 안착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그 이후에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다시 재차 십만 원 넘어서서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고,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분석에 대한 부분들은 예상치로는 긍정적이다. 이 사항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사항들 여러분 혼자서 보시려면 좀 쉽진 않으셔서 제가 전반적으로 좀 디테일을 가미해서 여러분들 영상도 봐주셨고 혜택을 좀 드리려고 자, 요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 혜택에 대한 안내를 좀 잠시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래 보시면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 하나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인데 이 번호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에 대주전자재료라고 종목명 하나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대주전자재료 남겨주신 분들 제가 취합을 해가지고 대주전자재료의 목표가하고 대응 방안, 매수매도 방법 이런 부분들 중심으로 제가 전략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돈 들어가는 부분 없으시니까 문자 하나 주셔가지고 이 혜택 발빠르게 챙겨가시고, 제가 그동안에 유튜브 채널 통해서 좋은 종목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 보시면 수익률 굉장히 좋은데 제가 다 유튜브 통해서 소개시켜드린 종목들이고 타이밍도 물론 맞춰서 말씀드렸고요. 이 종목들도 좋았지만 앞으로도 제가 좋은 종목들 꾸준히 발굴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요. 그러니까 이제 제 채널 관심 가지고 자주 놀러 오시고요.
여러분들 유월달 지나고 하반기에 여러분들 계좌 빵빵해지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